뭉치의 개팔상팔. 뭉치야, 말이 며칠인데 아직도 이리 덥노? 어? 개 대가리가 어디 갔노? 뭐해? 일로 와. 아직 괜찮아. 어? 뭐고? 햇빛으로 안 땡기기가. 뭉치야, 일로 와. 조금만 더 하자. 안 그래도 아빠가 계곡 데리고 가긴 갔긴데 계곡 믿고 이리 산책을 안 해가 대끼가. 개가 이런 개가 다 있노. 계곡과 별개로 조금 더 해. 어? 봐봐, 1도 안 뜨거워. 아이 정말 진짜. 가자. 어디 갔긴데? 아, 계곡 얘기 괜히 해줬나? 임마 이거 완전 나이롱 산책 아이가. 나이롱 산책. 더워 죽겠나? <laughs> 그거 하고 더워 죽어가 대끼까. 어, 총각. 아빠 계곡 데리고 가줄게. 가갖고 운동 실컷 해라. 진짜 마음 쓰인다, 마음 쓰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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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와, 뭉치. <laughs> 이제 좀 진정해. 진정해. 뭉치 날아올라. 왜 이리 멍청멍청해? <laughs> 뭐야, 이 주디 왜 이래? 어? 뭉치야, 지금 임마 우리 집 대빵이 내일 소풍 간다고 지금 비상이다, 비상. 나 지금 이렇게 설치면 안 돼. 이렇게 설치면 안 된다고. 좀 이리 썰이 놓으면 된다 이가.
많다.
많다고?
그리 많이 안 쓸어도 된다.
아따 새끼. 뭐고요? 동네 잔치가.
아니, 뭐 하는데요?
응? 채를 썰어 놔야 요 안에서 잘 그거 되는 거 아이가?
아니, 그냥 대충 주먹밥 조금 꽁꽁 싸갖고 보내주면 되는데. 이 밤에 <laughs> 아, 칼날을 넣고 해야지.
칼날을 넣고 해야 된다고? 이 뭐고 이거 이 또 꼬마 주인이 또 소풍 가는 잔치날이라고 이거 온갖 짐승들이 다 와가지고 다 설치네.
칼질은 참 잘하는데.
응.
아, 깨겠어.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칼날을 못 넣는다고요.
반 빼면 되지. 아, 또 씨부새끼네. <laughs> 이렇게.
아니, 반대로.
뭘? 반대로. 이렇게. 아, 이렇게. 진작에 말을 해야 될까, 아이가. 오늘은 그 채소만 다지는 기다, 뭉치야.
이마이마 하면 되겠지? 뭉치야 맛있겠지? 안타깝지만 내일 볶을 거란다. 근데 니를 줄 수가 없는데. 이 새끼 이거는 뭐라 계속 지는 새끼노. 채소는 처음부터 안 하는 게 계속 조금 지금 메추리알도 삶아놨는데 지금 뜨거워갖고 지금 줘도 못하고. 진짜 짬타임으로 오라 해라.
그냥 이리 와. 냐옹.
아니 할 줄 모르네. 상야
야옹.
봐라.
야옹. 야옹.
봐봐.
나 코가 좀 막혀가지고. 야옹.
목젖도 맥힌다. 개 죽기다 찍어봐라.
그래.
내 씹어볼 생각 대답한다 이가. 우리 집 늑대 새끼.
노른자 줘라. 흰자는 조금 남겨줘. 노른자 잘 안 먹더라.
흰자 먹어. 짬타이거 손 많이 가네 진짜. 아이 준다 좀 기다려봐라. 아따 쟤 성질머리 하고.
성냥 이리 와. 먹어.
자, 뭐. 에휴, 또 쟤 안 죽겠나 싶어. 내래 문 때려. 야, 이 옛날에 그 우리 어머니 아버지 클 때 큰형님 소풍 가는 날 잔칫날이라 하더라 이가.
아니 이거 소풍도 아니고 약간 약식으로 하면 되는데 또 감성에 젖어가지고.
이 티가 못 살겠네 진짜. 야, 그 도시락 딱 깠는데요. 김밥에 김치만 있어봐라 그 아가. 기를 펴고 살겠나. 다른 아들은 막 캔데 막 소세지가 문어가 돼 있고 막 이 난리를 치긴데. 얼마나 좋노. 짐승들도 배를 올리고. 저는 뭐 어디까지 먹고 앉았노.
기다렸다가 놓고 <laughs> 자라.
저 새끼 또 내 문 열면 도망간다고. <laughs> 아, 고마 짖어. <laughs> 내한테 대답해주는 거 말고는 다 싫어한다. 다 싫어.
희한하게 자기한테 대답 잘하더라.
봐봐, 문 열면 도망간다니까.
문자 끝났어. 없어?
뭉치 끝났어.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아, 우리 집 기둥인데 계속 짬을 여하다 저래.
좋대.
뭉치야 다 묻다. 이게 누르다 누르. <laughs> 이거 좀
아침부터 바쁘시네.
죽겠다. 이것만 했으면, 인덕션만 했으면 또 우럭질 한번 보여줘야 되나. 김가루 내린다. 개동남씨 무슨 일이세요? 개동남씨. 이야, 역시 이 콧김이 장난 아니시네. 개동남씨 우리.
세상 처음으로 뭉치가 지금 이은이 부러워 죽겠네, 맞지?
응. 정동남씨.
뭉치도 갈 거예요.
어, 개동남씨.
뭉치도 갈 거야?
아, 뭉치는 못 가지?
뭉치도 부럽겠다, 예은이가. 응.
아따, 막 개는 목이 빠진다. 우리 개동남씨 그 어쨌노? 저 어쨌노 저.
떨어졌네.
어. 아니 메추리알은 개한테 주니까 현타 세게 오는데. 세게 빠지고 안 볼래. 좋네. 얘 실패한 거 그냥 딱 주고. 까는데 몇십 초 걸린대. <laughs> 쏠랑이만 좀 생키라 임마. 아니 계속 이렇게 벗거지. 큰일 났다. 이거 다 개끼다. 이게 묻어도 된다 이거 그냥.
껍데기 채로 먹어도 돼.
이거 보세요.
오.
오.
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
어이구 이쁘다. 약간 개도 자식 같다 맞지? 눈에 밟힌다.
아니, 싸놓은 거 그만 좀 드세요.
다 먹빈노. 싸는 거보다 아들 먹는 속도가 더 빠른데 어찌든지. 어. 아이고 마 정신없다 뭉치야. 어? 뭉치는 막 부르고 죽는 것 같다. 아 물놀이 간다 해가지고 <laughs> 개가 난리 났다. 걔도 임마 자 어디 가는 덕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 아이가.
아빠 빠빠이 하고 아빠 고마워요 사랑해요 해주자.
고마워요.
응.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줘 예은아. 도시락 싸줘서 고마워요 해.
고마워요.
어? 예. 빠빠이. 아이고 마 뭉치는 마 지금 마음은 벌써 따라갔다.
안녕.
<laughs> 어. 어휴, 어휴. 큰일 났다. 개가 이상하다. <coughs> 개가 이상해. 개가 왜 이러노? 아니 개가 승이 많이 나는데. 뭉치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뭐 또 맛있는 거 말고 뭐. 니도 수영장 가고 싶어? 니도 계곡 갈까? 이 새끼.
계곡?
어.
뭉치 계곡? 계곡? 계곡 갈까?
우리 개도 계곡 갈까? 가자, 뭉치 가자, 가자, 가자. 뭉치 계곡 갈까? 뭉치 계곡 가자, 계곡 가자, 계곡 가자, 계곡 가자, 뭉치 계곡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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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곡이 가고 싶었어. 아이고, 말모나의 짐승 우리 새끼 이거 얼마나 가고 싶었으면지도. 어프 어프 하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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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알았지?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알아, 가자, 가자.
뭉치야 아빠한테 고맙다 해라. 어? 시간 내갖고 데리고 오고.
자식 같은 개자식이네 진짜. <laughs> 봐봐. 뭐야, 안 던졌어. 아, 이놈 저, 야, 안 데리고 왔으면 어쩔 뻔했노. 안 데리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아이고.